사진은 남이장군 집터고요. 혜화역 부근입니다. 2023년 3월 5일 2322일 남이장군 집터 동네 골목길 관광 11코스 이화동 걷기길 66, 동네 골목길 관광 24개를 두 바퀴 돌았습니다. 데일리 퍼즐 2001일. 사실 제목은 남이장군 집터로 했는데요. 광화문 광장 부근 걷고 동네 골목길 관광 걸으려고 왔다 갔다 했고요. 결국은 광화문 광장, 김마리아 동상 갔습니다. 홍익대학교 대학로, 그쵸? 사실은 이제 이화동 동네 골목길 관광 걸었습니다. 타임머신 타고 추억여행길 이화동 서울대학교 병원에서 시작을 합니다. 지석영길 서울대학교 병원 지나서요. 이화장 이승만 대통령 살던 데죠. 이승만 동상 이화동 벽화마을입니다. 그쵸? 예. 여기가 중심인 것 같고요. 잘살기 기념관, 경천애인, 낙산공원, 남산, 서울대학교 터, 그쵸? 예, 마로니에 공원에서 마무리 했습니다. 완주 했죠? 2023년 3월 5일입니다.